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내 차 친구를 소개한다 컨텐츠로 찾아봤습니다. 이게 일 편째인데 잘 되면 앞으로 많은 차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 것 같아요. 오늘 첫 번째 주인공은 아우디 A4 친구입니다. 자, 빨리 한번 인사드려. 야, 자, 이 친구를 일단 소개를 해드리자면 아우디 A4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입니다. 콰트로는 아니에요. 이 친구 형이 콰트로인데 그 형 같은 경우에는 네 발로 뛰어다닌다고 합니다. 얘는 두 발로밖에 안 뛰어요. 그리고 앞발로만 뜁니다. 아, 전륜구동이라는 얘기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라는 세 글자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친구예요. 동급 세그먼트 중에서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C클래스 이렇게 두 친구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더더욱 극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게 우리 A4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가성비로 잘 어울린다는 얘기가 나온 이유가 프로모션도 한몫을 합니다. 할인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파이낸스 기준 십오 퍼센트, 타사 기준 십삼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보통 그럼 타사가 뭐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국내 캐피탈 금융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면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십오 퍼센트 정도 들어가는 게 할인율이 더 높지 않냐라고 질문을 주실 수가 있는데 견적 한번 받아보세요. 무조건 십오 퍼센트가 할인율은 더 높지만 이자가 높기 때문에 견적이 더 비싸게 나옵니다. 그래서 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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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게 국내 캐피탈을 이용을 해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게 고객님들한테 더 좋은 거죠. 그래도 동급 친구들에 비해서 굉장히 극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친구다 보니까 약간 이런 니즈이신 분들이 좋아요. 어, 삼 시리즈, C클래스 아니면 아우디 A4, 이게 독삼사 중에 내가 차를 하나 타고 싶은데 삼 시리즈 사기에는 비싼 거야. 그렇다고 해서 C클래스 사기에는 어, 또 에이포가 보이는 거죠. 왜냐면 C클래스도 사실 이번 페이스리프트 작업 망했으니까. 어, 근데 얘를 보니까 할인 들어가고 이것저것 하면 사, 오천밖에 안 되는데 통풍 시트 있지? 잘, 반자율 주행 있지? 어, 디자인 또 뭐 아우디라는 그 두, 세 글자가 조금 흠이긴 하지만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져서 뭐 어찌됐든 독삼사잖아요. 어, 사천만 원대로 구입할 수 있는 수입차, 게다가 독삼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거의 아우디, 아우디 에이포를 선택을 많이 하시죠. 어, 내부도 브라운 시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밝은 브라운 시트로 음, 좀 괜찮게 돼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모카 컬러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약간 꼬냑 같은 밝은 색깔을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내부도 잘 되어 있고, 버추얼 콕핏이라고 해가지고 십이 점 삼 인치 정도 엘시디 계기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친구들이 되게 시인성이 좋아요. 그리고 엠엠아이라고 해서, 아, 이건 좀 하자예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좀 하자입니다. 예, 클릭도 잘 안 되고 멋이 없어요. 예전엔, 예전에는 더 멋이 없었죠. 완전 이렇게 조그만하게 올라왔었어가지고. 근데 그나마 좀 나아지긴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별로입니다. 예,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에이식스처럼.
그리고 시트도 스포츠 시트로 되어 있고 썬루프도 달려 있고, 야, 뭐 옵션 하면 뒤처지지가 않아요. 제가 예전에 비엠더블유도 옵션은 안 뒤처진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친구는 더 안 뒤처집니다. 이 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좁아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조금 좁습니다. 저같이 이제 한 백팔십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은 타기가 조금 힘드실 거예요.
오, 이거 완전 아늑한데? 요시. 오, 많이 남아.
그리고 아우디에서 또 특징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휠이에요, 휠. 얘네가 프리미엄 등급에는 휠을 아주 멋진 걸 갖다 놓거든요. 근데 컴포트, 그러니까 그 하위 등급에는 휠이 이상한 거를 박아놔요. 야, 완전 그냥 정장 입혀놓고 거기다 쓰레빠 딱 신겨놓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프리미엄 사라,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우디 차량 보시고 등급을 정하실 때는 휠은 꼭 한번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옵션표까지 다 보내드리니까 그런 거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겠죠. 맞습니다. 제 자랑입니다. 자, 이 정도 설명을 해드렸으면 뭐 아우디 에이포에 대해서는 뭐 궁금증은 조금 해결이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러 오시는 분들 솔직히 말씀드려서 할인 프로모션, 아우디 디자인 요거 두 개 보러 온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좀 임팩트 있게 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이 정도면 제 친구 소개가 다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만약에 이 컨텐츠가 망하게 된다면 이 친구가 제 마지막 친구가 되겠죠. 이 컨텐츠에서 좀 조회수가 나온다면 제가 뭐 비엠응 친구, 그리고 벤응 친구, 뭐 푸르응 친구, 막 말 달리는 친구 뭐 다 데리고 올게요. 네, 그러니까 많이 <laughs> 봐주세요. 제발. 이 아우디 에이포 친구는 이제 이 부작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서로 대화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두 번째로는 시승. 시승은 이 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슬슬 불기 시작해서 영상을 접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편 시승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